2026년 차세대 군용 공격 헬리콥터의 내부는 마치 최첨단 전투 지휘실을 연상케 합니다. 조종석에 들어서는 순간 눈앞에는 넓게 펼쳐진 강화 유리 캐노피가 시야를 가득 채우며 그 너머로 끝없이 펼쳐진 푸른 바다와 임무 수행 중인 해군 전함들이 보입니다. 헬리콥터가 고도에서 비행할 때마다 파도는 빛을 반사하며 반짝이고 바다 위로 미사일 발사 장면이 실시간으로 스쳐 지나가 전장의 긴장감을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조종사는 첨단 헬멧 마운트 디스플레이를 착용하고 있으며 시선만 움직여도 비행 경로, 속도, 무기 시스템 상태, 적군의 움직임이 눈앞에 바로 나타납니다. 내부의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임무에서도 안정감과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고 충격 흡수 장치가 내장되어 있어 어떠한 급격한 기동에도 조종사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콕핏 중앙에는 대형 멀티터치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있으며 엔진 제어, 무장 시스템, 항법 장치, 레이더 탐지 정보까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좌석 오른편과 왼편에는 조종사와 부조종사가 나란히 앉아 있으며 각각의 역할을 분담하여 효율적인 전투 수행이 가능합니다. 전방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바다는 평화롭지만 동시에 군함들이 발사하는 포화와 불빛이 어우러져 강렬한 대비를 보여줍니다. 실내 조명은 은은한 LED 빛으로 비춰져 있어 계기판의 다양한 색상과 조화를 이루며 미래 지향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마치 영화 속 전투기 내부에 들어온 듯한 감각적인 디테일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단순히 공격 무기가 아닌 공중에서 전투 상황을 실시간으로 지휘하고 아군과 정보를 교환하며 해상과 공중을 동시에 통제할 수 있는 지휘 통제 플랫폼입니다. 따라서 이 내부 공간은 단순한 비행실이 아니라 전장을 지휘하고 승리로 이끌어 가는 두뇌와도 같은 핵심 공간입니다. 2026년형 차세대 군용 헬리콥터는 이처럼 첨단 기술과 설계가 집약된 내부 구조 덕분에 바다와 하늘을 동시에 지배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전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